여러분 안녕하세요. 고난주간에 저희 교회 출입문에 새로운 작품이 하나 걸리게 될 것입니다. 판화 작품인데요. 이런 이미지의 작품입니다. 작품의 제목은 위에서 아래로 라는 제목인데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성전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져서 둘이 되었다 하는 그 대목에서 영감을 받은 그런 작품입니다. 예수님께서 막힌 담을 허셨다 하셨는데 이번 고난주간 우리의 막힌 담이 허물어지고 마치 성전 휘장이 찢어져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까운 교제가 이루어지는 그런 고난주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 이전과 이후는요, 교회가 외적으로도 달라지고 내적으로도 완전히 달라질 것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러한 변환점에 있는 올해 2020년 고난주간, 여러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신다면 영상으로라도 함께 새벽 기도를 통해서 깊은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가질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또 찾아뵙겠습니다.